On you. I'm wasting my time on you. I'm wasting my time on you. I'm wasting my time, my time, my time on you.
안녕하세요, 민카롱입니다. 홀리데이 시즌이 다가오면서 많은 분들이 연말 메이크업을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이 많으실 것 같아요. 이 시즌에 어울리는 그런 메이크업 무드를 생각해보면 화려한, 반짝반짝한 글리터 이런 키워드들이 떠오르잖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연말에 화려한 글리터 메이크업을 많이들 연출하실 텐데, 제가 지금 화려한 아이 메이크업 연출을 위해서 눈에다가 펄을 정말 가득가득 올려봤는데 머랭이들 보시기에는 어떤가요? 전체적으로 반짝반짝 예뻐 보이기는 하나 어딘가 모르게 좀 지저분한 느낌이 있지 않나요? 제가 지금 눈에 펄만 잔뜩 올려서 펄 잔치를 벌여봤는데요. 펄의 강도를 조절하지 않고 발라서 눈이 어딘가 모르게 살짝 부어 보이는 것 플러스 지저분한 느낌. 이렇게 펄이 호도도도도독 많이 영역을 벗어나서 떨어졌죠? 그래서 이번 영상은 펄과 음영으로 얼굴의 입체감을 살려서 요즘 트렌드인 자연스럽고 화려한 자려한 홀리데이 아이 메이크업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이제 제가 화장을 지우고 와서 자려한 아이 메이크업 연출법 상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세수를 깨끗이 하고 지금 이 눈썹과 쿠션까지 완료한 상태고요. 빠르게 파우더 처리랑 그 다음 쉐딩 들어갈게요. 얼굴 외곽 부분은 퍼프를 사용해서 바싹하고 보송하게 잡아주고, 얼굴 중앙 부분에 불필요한 유분기는 이렇게 브러쉬에 묻혀서 톡톡톡톡 가볍게 두드려주기. 쉐딩은 자연스럽지만 확실하게. 이제 자려한 아이 메이크업 시작해 볼 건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섀도우 팔레트는 색조 장인 웨이크메이크에서 한정판 홀리데이 컬렉션으로 출시한 23호 미스틱 라벤더 블러링입니다. 이 섀도우 팔레트는 라벤더와 음영 그리고 펄로 다채로운 라벤더 메이크업이 가능한데요. 꾸준히 놀라운 색감들의 팔레트를 출시하는 웨이크메이크가 이번 홀리데이 신상도 역시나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이렇게 유니크한 색감으로 출시가 되었어요. 이 미스틱 라벤더 블러링의 특징은 전체적으로 누디한 라벤더 컬러감에 세팅 글리터를 더해서 신비로운 눈매를 연출할 수 있는 팔레트고요. 이 16구 팔레트 안에 다양한 색감이 들어있어서 청순한 무드부터 그윽한 음영 그리고 스모키까지 다양한 무드로 연출이 가능한데요. 제가 손목 발색으로 전 컬러 발색샷 보여드릴게요. 이쪽부터 순서대로 쭉 발색해봤는데요. 색감 보세요, 머랭이들. 저는 특히나 이렇게 고급진 쉬머 펄들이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번 팔레트가 진짜 역대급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제가 이 팔레트를 눈에다가 막 진짜 마구마구 얹어가지고 지저분한 느낌의 아이 메이크업을 연출해보려고 했었는데 덧바르면 덧바를수록 은은한 <laughs> 광감이 계속 쌓아 올려지면서 진짜 너무 예쁘게 연출이 돼가지고 이 팔레트로 지저분한 느낌의 글리터 연출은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똥손분들도 이 미스틱 라벤더 블러링으로 자려한 아이 메이크업을 연출하기 쉬울 것 같은데 이 팔레트가 쿨 톤한테 진짜 고급지게 표현되는 라벤더빛 광감이 탁 돌거든요. 어떤 느낌인지 제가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베이스 작업부터 꼼꼼하게 들어갈 건데요. 우선 여기 있는 이 컬러 눈두덩이 전체 애교살 삼각존까지 꼼꼼하게 발라줄게요. 그 다음 여기 라벤더 컬러를 눈두덩이에 가볍게 한번 깔아주고 뮤트한 핑크빛 음영 컬러 눈꼬리 뒷부분부터 삼각존까지 자연스러운 음영감 더해줄게요. 눈 앞머리도 살짝살짝 자연스럽게 앞트임. 브러쉬에 남은 양으로 살짝살짝 애교살에 발라서 은은한 음영감을 주면서 중안부 조금 축소해줄게요. 이제 여기 있는 쉬머한 음영 컬러 사용해서 음영 포인트 잡아줄 건데요. 이 컬러가 이렇게 보기에는 너무 어둡지 않을까? 좀 걱정되실 수도 있는데 막상 발색해보면 되게 세팅광으로 은은한 음영감을 딱 주거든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총알 브러쉬에 콩콩 묻혀서 삼각존 그리고 눈꼬리 뒷부분 음영 넣어줄 건데요. 저처럼 이렇게 쌍꺼풀이 얇은 분들은 이 쌍꺼풀 끝쪽 라인을 막아버리게 되면 눈이 조금 답답해 보일 수 있어서 눈을 떴을 때 이 쌍꺼풀 끝나는 지점보다 더 위로 들어가서 살짝 이렇게 이 쌍꺼풀이 끝나는 지점은 남겨두시고 그 위와 그 아래로 이렇게 뾰족한 이등변 삼각형 모양으로 음영감을 넣어주시면 눈매가 훨씬 자연스럽게 트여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눈 앞머리에도 같은 컬러 살짝살짝 발라서 음영감 더해주기. 이렇게 우선 음영 작업 해두고 지금부터는 글리터, 펄 작업 들어갈 건데요. 아까 제가 before로 보여드렸던 모습이 어색했던 이유는 음영과 이 펄의 경계가 없어서 눈이 더 부어 보이면서 지저분한 느낌이 강했는데요. 화려함을 연출하기 위해서 펄을 눈에다가 가득가득 올려주는 거 좋지만 더욱 깔끔하면서 화려하게 연출할 수 있는 방법은 이 음영과 펄을 자연스럽게 경계를 주면서 발라주는 건데요. 정말 쉬운 꿀팁인데 집중해서 지금부터 잘 봐주세요. 우선 첫 번째로 입자가 너무 크지 않은 쉬머한 글리터를 먼저 깔아줄게요. 위치는 딱 여기. 제가 지금 음영을 눈 앞머리랑 눈 뒤쪽 부분 이렇게 바르고 여기 가운데는 남겨놨잖아요. 여기 가운데 부분에 바르면서 아까 발라놨던 음영들과 자연스럽게 연결해주세요. 전체적으로 바르시면 안 되고 음영은 남기되 이 경계 부분은 살짝 얘네들이 만나서 자연스럽게 섞일 수 있도록 위치 조절해가면서 먼저 펴발라주고 같은 컬러 애교살에도 자연스럽게 쓱쓱 발라주세요.
이렇게 쉬머한 컬러를 먼저 깔아둔 이유는 자연스러운 광감을 연출하기 위해서인데요. 여기 눈두덩이 가운데 부분이랑 애교살이 되게 자연스럽게 빛나면서 고급진 느낌이 나죠? 음영 작업을 하고 그 위에다가 바로 입자가 큰 글리터를 올리기보단 이렇게 쉬머한 컬러로 먼저 밑작업을 해두시면 이렇게 은은하면서 고급진 무드를 연출할 수 있고요. 이렇게 발라두셨다면 그 다음 글리터를 올려야겠죠? 이 컬러를 발라줄 건데 눈에다가 너무 하얀 튀는 글리터를 올리기보다는 이렇게 자연스러운 색감이 들어간 컬러를 발라주게 되면 너무 동동 뜨는 느낌 없이 내추럴하면서도 고급진 이런 반짝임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손가락에 묻혀서 이제 눈두덩이 가운데 부분 있죠? 여기 부분에 너무 넓어지지 않게 살살살살살 톡톡톡톡톡 두드려서 발라줄게요. 이 컬러는 살짝 눈썹뼈 가까이 톡톡톡톡 블렌딩 해주셔도 되게 예뻐요. 이렇게 before after 보시면 훨씬 자연스럽게 영롱한 느낌이 들죠? 그리고 포인트! 아까 저는 이런 글리터를 엄청 널찍널찍하게 눈두덩이 전체에 발라서 before를 연출했었는데 이렇게 음영과 글리터가 섞이지 않으면서 뭔가 깔끔한 느낌이 들죠? 이런 자연스러운 광감을 연출하기 위해서는 음영 컬러를 아까 저처럼 살짝 쉬머하고 어두운 느낌의 컬러를 픽해서 골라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무펄인 제품을 바르게 되면 음영을 넣었던 쪽은 건조하고 펄을 바른 쪽은 너무 화려하기 때문에 살짝 제형감이 섞이지 않으면서 이질감이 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음영 컬러도 이렇게 쉬머한 컬러로 잡아주기. 같은 컬러 작은 브러쉬에 묻혀서 애교살에 얇게 한번 포인트 줄게요. 이 눈 밑 펄이 너무 두껍게 들어가게 되면 정말 정말 지저분한 느낌이 나거든요. 그래서 저는 항상 이런 눈 밑에 글리터 들어갈 때 한 듯 안 한 듯 좀 자연스럽게 포인트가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얇게 한 줄을 따주고 있어요. 자연스러운 브라운 컬러의 펜슬 라이너 사용해서 점막 채우고 눈꼬리 빼줄게요. 그 다음 조금 더 연한 컬러감의 펜슬 라이너로 언더 점막 살짝만 채워주고 붓펜 라이너 사용해서 언더 점막 한 번 더 채워서 선명하게 만들어주기. 이제 뷰러. 언더 속눈썹에는 브라운 컬러의 마스카라. 언더는 이렇게 연출해주고 위에 속눈썹에는 자연스러운 가닥 속눈썹 쫑쫑 붙여줄게요. 속눈썹도 이렇게 선명하게 만들어주고 이제 눈화장 마무리 작업 들어갈 건데요. 팔레트 안에 있는 가장 어둡고 쉬머한 펄이 들어간 이 컬러 작은 브러쉬에 묻혀서 아까 그려놨던 아이라인 윗부분에 그대로 덮어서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으로 연출해주고 삼각존 부분에 발라서 눈꼬리 길이 연장 뒤트임 해줄게요. 남은 양으로 눈 앞머리도 살짝. 이렇게 하면 아이 메이크업 완성! 이 팔레트 안에 있는 컬러들을 활용해서 치크랑 하이라이터까지 같이 할 수 있는데요. 저는 오늘 자려한 느낌이 포인트니까 조금 맑은 느낌으로 이 컬러랑 이 컬러 두 가지를 브러쉬에 섞어서 볼에 톡톡 치크로 활용해줄게요. 제가 살짝 연보라빛이 잘 받는 여름 쿨 톤인데 이렇게 발랐을 때 진짜 피부가 한 톤 환해지면서 볼이 되게 뽀용하게 생기가 들어가더라고요. 여쿨분들은 이 조합으로 치크 활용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가 지금 이 메이크업에서 추천드리고 싶은 하이라이터 컬러는 바로 요건데요. 정말 정말 쉬머한 무드에 은은한 연보라빛이 촤르르르 도는 컬러거든요. 이 컬러를 총알 브러쉬에 묻혀서 코끝 톡톡, 콧대 가운데도 톡톡 포인트, 그 다음 여신존. 발색이 엄청 잘 되고 광감이 미친 듯이 반짝이는 너무나도 영롱한 그런 컬러라서 얘는 양 조절을 잘 해주셔야 되고 많이 바르지 않으셔도 돼요. 마지막으로 고급진 느낌을 줄 수 있는 이 눈썹 뒷꼬리 부분 밑쪽으로 들어가서 한번 딱 발라주면 빛을 은은하게 받았을 때 여기가 빛나면서 피부가 되게 좋아 보여요. 여기까지 하고 우선 before 모습과 한번 비교해볼게요. 이전 모습과 다르게 펄감이 굉장히 균일하고 깔끔하다라고 느껴지는데요. 정말 딱 자연스러우면서도 화려한 그 자체죠. 이런 방법으로 메이크업을 해두면 시간이 지나도 지저분한 느낌 없이 고급진 광채를 연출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번 홀리데이 메이크업에서는 이런 방법으로 아이 메이크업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이제 마무리로 립 발라볼게요. 오늘 립도 웨메 신상 얇고 가벼운 광으로 사랑받는 듀이젤 맥시 글로스 제품도 이번 홀리데이 컬렉션으로 신규 컬러가 출시되었는데요. 꾸덕하고 답답한 글로스가 아니라 플럼핑 기능으로 매끄럽고 촉촉 탱탱한 입술 표현이 가능한 립글로스예요. 이번 홀리데이 컬렉션으로 12호 펄리 라벤더랑 13호 누드 라벤더 이렇게 두 가지 컬러가 출시를 했는데 투명한 컬러감에 은은한 펄감이 들어간 게 포인트인 제품이에요. 12호 펄리 라벤더는 맑은 마젠타 컬러에 청량한 블루 펄이 들어간 핑크 컬러고요. 13호 누드 라벤더는 뽀얀 라벤더 베이스에 별가루를 뿌린 듯한 은은한 펄감이 도는 파스텔 라벤더 컬러예요. 저는 조금 더 입체적인 느낌을 위해서 우선 립 펜슬로 입술 라인만 가볍게 잡아주고 입술 안쪽에 펄리 라벤더 컬러를 톡톡톡 너무 오버해지지 않게 딱 가운데 부분 위주로만, 그리고 여기 입술 산 부분 여기는 톡톡톡톡톡 발라서 광감으로 포인트를 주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조금 더 입체적인 느낌이 나면서 메이크업의 퀄리티가 훨씬 좋아 보일 수 있거든요. 이 글로스에 펄이 들어가 있긴 하지만 부담스러운 펄이 아니라 굉장히 미세한 쉬머 펄 입자라서 전혀 부담스러움 없이 이렇게 어느 각도로 보든 고급지게 포인트 되는 탱글탱글 립을 연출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까지 하면 자려한 홀리데이 메이크업 완성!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웨이크메이크 제품들을 올리브영 온라인몰에서 홀리데이 3종을 모두 구매하면 정가 96,000원짜리 마르헨제이 히솝백을 선착순으로 증정해준다고 해요. 11월 1일부터 7일까지 진행하는 행사고요. 11월 1일 하루에는 홀리데이 3종 옵션을 구매하시면 34% 할인에 5,000원 추가 할인 쿠폰에다가 이 가방까지 선착순으로 증정된다고 합니다. 이번 웨이크메이크 신상들 정말 잘 뽑았는데 이 제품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할인과 증정 모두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이렇게 고급지고 자연스럽고 화려한 홀리데이 메이크업을 해봤는데 우리 머랭이들 보시기엔 어떤가요? 이번 메이크업은 고급지게 화려한 광감이 포인트라서 특별한 날이 아니더라도 데일리로 하고 다니기에도 손색 없을 것 같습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 우리 머랭이들 항상 감기 조심하시고 저는 다음번에 새로운 메이크업 영상으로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 안녕!
On you. I'm wasting my time on you. I'm wasting my time on you. I'm wasting my time, my time, my time on you.